안녕하세요, 무과중천입니다. 7챕터 이제 보스 벡터 그레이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꼼수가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다 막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뺑뺑이로만 이제 깼는데 솔직히 이제 깰 생각은 없었는데 이제 투력 5만 찍고 한번 이제 맛 좀 볼까 해서 시작했다가 은근 이제 할만하다 싶어 갖고 녹화는 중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스펙 같은 경우는 이제 무과금, 쌍희귀 5만 투력, 그 영상 그때 그 스펙입니다. 막판에 이제 녹화가 끊겼습니다. 그래서 클리어하는 영상은 이제 못 담았고 스샷으로 찍은 걸로 대체할게요. 총 걸린 시간 같은 경우는 한 2시간 좀 안 된 것 같습니다. 최대한 안 죽고 깨려고 좀 안전하게 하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도 있습니다. 우선 필수 준비물이 있습니다. 우선 방어구에서 이제 이동 속도를 올려주는 방어구가 있습니다. 다리보호대에서 이제 액체 플라스틱. 요거는 하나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명력 자연 회복을 최대한 땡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격력 같은 경우는 낮아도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좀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지, 공격력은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명중 같은 경우는 한 600 정도 이상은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방어력 같은 경우는 보스한테 이제 맞았을 때 이제 피가 어느 정도 다는가를 한번 보셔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4000에서 한 5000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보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4500 정도 데미지가 이제 들어왔습니다. 근데 요 정도 데미지가 들어와도 깨는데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한 5000 정도 데미지가 들어와도 클리어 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4500 데미지를 두 방을 맞게 되면은 9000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현재 제 피통이 2만입니다. 두 방을 맞으면 거의 반피가 빠지기 때문에 스킬을 두세 방을 맞아서 안 죽거나 두 대 정도 맞아서 반피 정도만 될 정도만 되면 깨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스펙이 낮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인내심과 끈기가 필요합니다. 우선 클리어 방법 같은 경우 제일 중요한 거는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스킬 같은 경우는 원거리 스킬 제일 센 거를 쏘시면 됩니다. 당연히 오토는 끄고 달리면서 스킬을 키를 눌러서 사용을 해 주셔야 되는데 제일 센 스킬 한 방만 쏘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방을 쏜다던가 그러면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릴 거라고 예상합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한 대만 쏘고 도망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한 대 때리고 이제 도망을 가면서 피를 채우는데 보시게 되면은 피를 계속 먹고 있죠. 피 회복량을 지금 90% 이상으로 맞춰놨기 때문에 계속 피를 먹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 나중에 가갖고는 벡터 잡기 전에 피를 다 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이제 피를 90%, 한 80 몇 프로 정도 맞춰놔서 지금 피가 한 520개 정도 남았는데 피 두 칸 남았죠. 좀 불안해 갖고 여기서 이제 피를 64% 정도까지 이제 낮췄습니다. 자연 회복으로 한 30%, 한 40% 이렇게 먹으려고. 근데 이제 다 깨고 나니까 애초 처음부터 한 60, 70 정도에 맞춰놓고 맞은 다음에 30% 정도의 피는 자연 회복으로 채우고 스킬을 쓰고 도망가고 요런 식의 반복을 하시면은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벡터하고 이제 거리가 어느 정도 좁혀지게 되면은 벡터가 스킬을 쓰려고 시전을 합니다. 그럼 한번 도끼를 들었다가 움찔하고 다시 쫓아오죠. 거리가 벌어졌기 때문에 다시 쫓아옵니다. 거리가 어느 정도 이게 좁혀지면은 스킬을 쓰려고 도끼가 움찔합니다. 움찔. 움찔하죠. 도끼를 들었다가 쏘려고 하는데 못 쏘고, 쏘려고 하는데 못 쏘고, 요 타이밍을 저는 공격 타이밍으로 잡아서 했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스킬을 거리가 좁혀지면 맞기 때문에 어차피 맞을 거 제가 먼저 스킬을 쏘고 벡터가 쓴 스킬을 저도 맞고 한 방씩 주고 받은 다음에 도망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만피가 이제 찼다 싶으면은 공격 타이밍을 잡고 쓰려고 하죠. 거리가 좀 좁혀지니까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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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스킬 쓰려고 난리가 났죠. 요때 스킬을 쓰고 한 방 쏘고 도망갑니다. 거리가 좁혀지니까 도끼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어차피 저거 거리가 좁혀지면 맞기 때문에 저 타이밍에 스킬 쓰고 도망가고, 또 요 정도 피 남은 거는 자연 회복으로 이제 피를 채우고, 그래서 최대한 피를 좀 아껴가면서 좀 오래 걸리지만 안전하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벡터 같은 경우에는 몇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도중에 뭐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온 거는 이제 이속이 증가를 한다는 겁니다. 이때는 그냥 무시하고 그냥 달리시면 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요 이속 버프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패턴이 이제 휘린드로 도는 것도 있는데, 요렇게 휘린드로 돌 때 괜히 여기서 한 대 더 때리려고 욕심 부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 뭐 현재 피는 뭐 1100 요 정도 달았는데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도망가서 피를 채운 다음에 다시 타이밍 잡아서 공격. 그 다음에 이제 초반에 뭐 돌진 스킬 같은 것도 있는데, 요게 이제 거리가 좁혀지면은 이제 어차피 맞습니다. 맞는데 요 맞고 쏘고 도망가고 두 대 정도, 돌진 스킬을 맞게 되면 한 두 방 정도는 이제 맞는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제 두 방을 맞고 반피나 안 죽을 정도만 되면 충분히 깨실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이제 보스 이제 마지막 이제 클리어를 이제 하게 되면은 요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쫄몹이 나옵니다. 쫄몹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쫄몹은 뭐 한 5마리 나옵니다. 근데 다 근거리 몬스터기 때문에 피 한 100 정도면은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한 650 정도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피가 어느 정도 충분하다면은 맞아가면서 싸워도 충분할 정도. 그리고 이제 퀘스트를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8챕터에 온 거죠. 이제 현재 클리어를 했고, 요때 스펙 같은 경우는 837, 871, 698, 요걸로 이제 8챕터 이제 돌입을 했고, 명중이 이제 698, 700이 안 되죠. 한 마리를 잡아봤는데 미스가 엄청 뜹니다. 우선 보시게 되면은 미스가 상당히 많이 뜹니다. 기본 지금 거의 뭐 미스죠. 698이고 데미지도 우선 들어오는 게 1400까지 들어오고 1500. 지금 명중을 지금 두 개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700이 안 되는 이제 명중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8챕터를 하려면은 최소 명중은 아무리 못해도 700 한 50 이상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무기 같은 경우도 명중이 이제 좀 많이 올라가는 고티어 무기를 나중에는 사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미스죠. 지금 데미지도 뭐 1400, 1000, 이렇게 되면은 한 마리 잡는데 뭐, 감당이 안 되네요. 우선 미스가 안 뜨게 되면은 뭐 피가 좀 덜 달겠는데, 우선 뭐 맞아야 뭘 하죠. 1500. 한 마리 잡는데 거의 피가 다 달았습니다. 제가 현재 57렙입니다. 57렙, 투력 같은 경우는 52,286. 이 정도 스펙으로 이제 8챕터로 왔는데, 7챕 보스를 깨는 거는 이 스펙보다 낮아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무과금, 진짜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8챕 솔직히 빨리 올 필요가 없습니다. 우선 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는 미션 소탕 5회, 요게 있기 때문에 즉시 완료, 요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과금 같은 경우는 굳이 8챕터를 빨리 올 필요는 솔직히 없다고 봅니다. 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야 뭐 빨리 와서 요런 식으로 뭐 제논도 이제 1일 미션 여기 소탕으로 또 얻을 수 있고, 근데 무과금으로 요 캐를 100마리 잡는 캐를 하나를 깰 수가 있을까? 그래서 이제 무과금, 완전 무과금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천천히 spec up 하면서 천천히 7챕 보스를 깨셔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무과금 쌍희귀 57렙 5만 286 투력으로 벡터 그레이 클리어한 영상입니다. 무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앞으로 당분간 이제 무과금으로 60렙까지는 한번 찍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무과금으로 진행하면서 뭐 쓸만한 영상이 있으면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무과중천이었습니다.